아, 발라 은카 인생 강화 한번 가봅시다. 인생 강화라고 하기엔 너무 적은 돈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저에게는 이게 충분히 큰 돈이기 때문에 한번 가봅시다. 은카 가는 건데요. 이제 이게 오십오억인데 이제 다 재료를 넣으면 얼마죠? 이게 백이십억 합쳐서 한 백육십억 정도, 이제 재료를 백구가 장당 한 이십칠억, 이십오억 정도에 구매 가능합니다. 그럼 다섯 장이면 백이십억이고요. 합쳐서 그러면 백팔십억 정도 들어서 붙으면 백십억에 붙는 인생 강화인데 사실은 풀칸 하면 확률이 그렇게 좋, 배, 확률은 높아져도 배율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오십 퍼센트 붙기만 하면 된다. 붙어라! 짜싸! 이렇게 백이십억 꿀꺽? 아우, 다행입니다. 아, 배, 배 아플 것 같긴 한데, 아, 한번, 야, 저 호날두 하나 더 있거든요. 호날두? 한번 호날두 한 번만 더 해봅시다. 근데 이번에는 백구로 하지 않을게요. 이제 풀칸 하면 이제 또 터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좀 낮게, 좀 이십육억 정도에 구매 가능한데 이게 지금 주인분 인생 강화를 그냥 바로 스케줄을 맡기신 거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그냥 바로 이제 구매한다는 점 감안하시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백팔, 백팔짜리도 한번 보면, 그러면 비오이 백팔이 얼마 정도 하지? 어우, 렉 걸리는 거 봐. 이에서 팔 강으로 하다 보니까 이게 검색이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리네요. 잠시만. 백팔이 한, 어, 십사. 어, 십, 이 정도면 나쁘지 않네. 십육억 정도면. 그 엘엔이나 가격이 뭐 비슷비슷하니까, 그러니까 십오억 정도에 구매 가능하네요. 이제 백팔 두 장 사주고, 그 다음으로 이제 백칠. 약간 이게 신규 시즌으로 봅시다. 그냥 신규 시즌이 검색 금방금방 되니까 신규 시즌 구매해주면 오케이. 어, 진짜 너무 비싼데 이거 십칠억? 아, 그냥 일단, 일단은 강화 한번 해야 되니까 빠르게 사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붙, 붙으면 그만이야. 어? 재료값 조금 비싸게 사더라도 붙으면 그만입니다. 붙으면. 강화데이 하면 이렇게 백구 두 장, 백팔 두 장, 백칠 한 장 하면 풀게이지인데 강화데이가 아니기 때문에 확률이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그냥 빠꾸 없이 간다. 슛! 붙으면 백사십억! 와, 씨발. 아, 이거를 은카를 두 장을 그냥 한 번에 다 붙여버리네요. 진짜. 아, 주인분 축하드리고요. 음, 이거 두 장을 벌써 그냥, 뭐야. 어? 그냥 먹어버렸어. 두 개 합쳐서 오백육십억이거든요. 오백육십억? 이분이 처음에 천오백억을 시작했으니까 한 백칠십억 정도, 백칠십억 정도 벌었네요. 와우, 인생 강화 김오찌 감사합니다.